안전하게 해줄 수 있어?
비켜라.
어, 진짜 엄청 유리한 거 맞는데.
이제 타워 다시 공략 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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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와우. 어, 불안이 타워 쪽을 타워를 여기
아니 근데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이거 피가 어, 저갈 폭탄.
어 그냥 막
이뻤는데요.
아, 왜 그래?
어.
오!
근데 이런 액션을 할 서로 약간 눈치를 보고 있고 위는 위대로 시자부치에서 신경전인데
뭐야? 일단 mid push 해놨고요.
예.
제발!
바루스랑 탈.
누가 먼저 이니시를 열지?
어, 어,
오,
오, 예.
럼블 점멸 빠졌어.
좋은데요. 일단 럼블 점멸 뺐고요.
이거 크다, 이거 크다. 뽀삐가 날리고 시작해야 되는데.
그리고 뽀삐의 방망이를 또 유심히 봐야겠죠?
네, 사천
네.
애쉬라도 날, 야, 먼저 온다.
한번
어 먼저
어, 근데
튕겼고요.
내 반응했다.
이퀄라이저 일단 한번 빠지고 그렇죠.
자, 키리아가 많이 맞아서 뒤로 빠집니다.
적절하게 들어갔고.
길게, 길게 봐.
어, 들어왔던 오너 그리고 암베사도 들어갔고요.
터널수
근데 안쪽에 좀 오래 버텼고요.
잡아!
네. 잡고
나이스!
일단 날렸습니다.
미쳤다!
티원 전진합니다.
아니 그래서 이거를 가장 터뜨리면서
와, 티원 셧다운.
지워.
그리고
그리고 안 끝났어요.
와!
비디 잡으러 가.
안 끝났어요.
이게 티원이지?
네, 자 둘러싸면 아래쪽
야, 쫓아가!
이거 추가
야, 노플이야, 노플!
타워 상황.
격치?
타워 없고 지금 비디디 스펠
타워
노플이야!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비디디도 도망가기가
예.
한 명 더
나이스!
어렵고요.
잡고요.
와.
티원이 급격히 따라갑니다.
이거지!
급적.
티원.
어?
도란 위치는 알고요.
어,
자,
어?
어!
먼저 자, 공격 처형.
어 안쪽으로 일단 덕담 쪽. 덕담 쪽 들어가서
야, 좋은데!
물었어요.
와 기가 막히게 물면서 도란!
미쳤다! 녹여라! 야, 이겼다.
그리고 진입해서 커즈는 저 뒤로
예.
도란.
밀어내고요.
그리고 도란이 핑퐁이 또 되나요?
와, 도란 사냐?
네, 퍼펙트는 뒤쪽에서 죽었고요.
네.
그리고 벽을
도란 사냐?
또 됐어요.
그어버리면서 안쪽에 인원을 끊어버렸죠.
미친!
와.
또 전원 생존 티원.
대왕나.
결국 끌어
자, 잠깐 우리가 먹을래 티원입니다.
자,
커즈가 아직 있기 때문에 킬각을 볼 수는 있고 티원 입장에서도 이득
아직 스틸각은 볼 수 있어요. 티원, 아니 케이티.
네.
많이 봤으니까
어?
네.
케리아?
무리하지 말자. 아니면 좀 다시
어, 예.
케리아도 강타하긴 하거든?
눈치 보고 있긴 하거든요.
자, 커즈 체력 체크했고요.
네. 어
자,
투강타야, 티원.
비디디 체력
비디디가
어?
관리.
비디디?
근데 이거 뽀삐가 있기 때문에 커즈가 안으로
예. 어.
자, 도란을 잡자.
아! 와!
어.
도란을
안 될
야, 야, 이 킬각
잡아줬고요.
수도 있거든요. 이거 뽀삐 넘고 케이트레스 넘어갈 수 있나요?
뭐야? 야, 근데 잠깐만. 야, 라이즈 점멸 빠졌다.
탈리아가 뒤로 와요.
야, 와, 와, 와.
탈리아가 뒤로 와요.
자, 그럼 도망입니까?
어?
페이커, 페이커.
앞으로 뚫어?
도망 커즈 커즈 커즈.
앞으로 뚫어?
앞으로 뚫어요.
어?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어?
자, 터.
와!
그래서 결국에는
아,
그리고
티원!
나이스!
아타카 밀고 있다.
결국에는 예.
아타카까지 먹고 빠집니다.
이겼다.
네, 왔는데
야, 야, 꽁이다, 꽁이야.
어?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피터 잡아.
순차적으로 와서 다 쓸리는 그림인데요.
나이스!
저 one plus one 상대편도
그냥
야, bottom wave
던졌는데
가능하냐 안
크다.
네.
가능하냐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런데 무조건
우리가 먼저? 와,
어?
어, 근데 일단 또 딜러 쪽을
도란!
들어가서
먼저 물었는데요?
와, 도란!
예,
도란이 들어가서
점멸 두 개 뺐어.
예, 잡고 피터 한
와, 이건 끝났다.
와 그래서 이미 허리를 끊었어요.
명 한 명
와, 케리아 미쳤다.
네. 이미 허리를 잘랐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케이트로스의 가장 아픈 부분을 도란이
나이스!
와
찢었습니다.
일 세트
도란!
싹
가져간다.
나요 도란!
끝내자.
그렇군요.
야,
예, 그냥 한타
고점에 도란.
나이스!
끝냈습니다.
네,
거든요.
어, 야, 렉사이.
그거 이용해서 일단 먼저 합류했습니다.
어, 먼저 아니야.
아래쪽
녹여야 돼,
와 커즈를 먼저
컸어요.
녹여야 돼.
녹이며
일단 녹였어.
이거 궁극기
나이스!
와!
와!
거기 잡고
아니 여기서 잘큰 마이를 그냥 터뜨렸는데요?
와, 미쳤다. 페이커 오너.
그렇습니다. 제일 잘 컸었는데요.
네.
해주나?
정글을 잡았다. 용싸움해야 되는데요. 세 번째요.
아 이거 페이커와 오너의 세트 플레이가 기가 막혔고요
천천히 해봐, 천천히.
예, 아래쪽을 노릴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방금. 아니 이게 다른 템포도 아니고 잘 큰.
게다가
와, 돌아, 뭐야.
만
어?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어,
만만인가요?
근데 또 이게 멜도 이즈리얼과 같이
어, 어, 잠깐만. 더 봐야 돼, 더 보긴 해야 돼.
예.
때리니까 좀 세긴 세거든요?
예,
인원수 더 많아.
네.
고 있고요.
나이스, 고마역식 때려.
어 그래서 교환 구도가
예,
잠깐, 이제, 이제.
케이티
어, 야, 스킬 피하고.
덕담 구마유시 일 대일 triple kill 비디디.
딜러끼리 일단 프리딜 구도가 나오긴 했어요.
야, 내 저기 상대 딜러 두
케이티도 다시 수습을 하고 있고
이거 계속 싸움, 계속 싸움.
명인데 고바야시 무빙이.
비디디가 계속 때리면
기가 쫓아가 막
나이스!
비디디가 그래도 네,
미친 구마유시!
양쪽에서 캐리야.
잡아!
국회가 와!
나이스! 미친!
예.
예, 그거밖에 없어요. 일단 십일회가 그래도 튕기고 있긴 하니까.
네.
으아!
마.
근데 만개!
어, 이러면 나도
아이고야. 끝난 것 같은데?
근데 영만 개!
만개.
역으로? 일단 잡았다.
그래도 십일회가 열심히 때리고
예.
근데 이런 사이에
있긴 해요. 그리고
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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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
부메랑이 체력이 부메랑이 다 때리고
멜!
비디디 체력이
나이스!
있어요!
비디디 잡았어요.
야!
킹수가 다 때리는데요!
역으로 끝낼 수 있다!
그러니까요.
이거!
어 물론 어떻게든 케이티도 다시 상황을
안 되냐? 아!
예.
수습하기 위해 노력을 하는데
네.
야, 이즈 좀!
다행히 있긴 한데 미니언이 있어서 이즈리얼이 신면서를 막고 있습니다.
어, 이거 그렇습니다.
커즈도 커즈도 좀
퍼펙트 들어가서
야, 이즈 어떻게 해봐.
세거든요.
야, 사일러스 점멸 있어.
네.
좀 더 봐야 돼요. 좀 더 봐야 돼요. 그래서 케이티가 결국
아!
뚫어내나요?
밀어내는 그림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결국
와,
아, 너무 아깝다.
도란까지 잡고 월즈 파이널 첫승 신고 한번 하는 겁니까?
이거 진짜 이길만 했는데.
아니 십일 근데 레넥톤도 뒤로 와요.
이비.
자,
감싸는 건 너무 좋은데요?
오.
그렇죠.
도란 위치 좋아요. 저 상대 몰라요.
이게 코르키가 아직 점멸 없습니다.
예.
네, 먼저 싸움을
코르키
코르키, 코르키, 코르키,
열었는데요.
코르키 점멸 없어요.
코르키.
누가 때려줄 겁니까, 코르키를?
코르키 코르키 일단
뒤쪽에 도란
도란!
코르키
오른쪽
상류!
나이스!
샌드위치.
일단 코르키 터뜨렸고요.
옷은 갈아입게 되고요.
이러면 위로, 위로?
그 다음에 위쪽에서도 약간 핑퐁이
아래 할 거야?
오, 피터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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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피터 뭐야,
오, 예, 예.
아파요.
피터 뭐해, 피터 뭐해?
아,
Q?
아, 이게 비에고죠.
와, 나이스.
네.
근데 이것도 나가면은
타워, 타워, 타워. 빼고.
어?
자, 디테일.
어?
텔, 네,
상태를 한번 끝장 끝.
이거 크산테 한번.
용 전에 일 분 전이에요.
상태 쫓아 만렙이라며.
용전에 한번.
이거 레이드 한번 하자.
되나?
이거 레이드 한번 하자.
아, 내 얘들도 오거든?
지금 네 명 정도 투입됐습니다.
빨리 잡아봐.
근데 친구들이 오기 전에 빨리.
빨리
예, 용
어?
와야 돼.
다 왔어요.
아, 야, 얘들
오! 근데
빠져버리면
합류하겠다.
선택이 반대로 빠졌어요.
백드리블. 아 그래도 그래도
아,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아.
호이가
이거 점멸도 들고 있는데
아, 안 된다.
와, 아니 잠깐만.
조금만 기다려. 우리 거의 왔어.
그래도 녹이 그래도 못 녹이나요?
거의 다 왔어. 왔어요.
아, 이걸 못 녹이네.
자, 덕담은 반피로 빠지고요.
일단 코르키, 반피.
물론 아직 비디디
또 싸워서 도란이 넘어가서 스턴.
비디드 전면
비디디
이게 호응이 또
뺐고.
비디디 비디디.
될 수 있나요?
아!
잡았어요.
우와!
옷 갈아입고.
가라이브, 아, 씨.
그래서 옷을 갈아입었는데 일단 들어가지 못했고요.
아 물론 비에고도 죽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봐야 됩니다.
네.
코르키 코르키 코르키. 예, 그래 코르키 나왔고요
아.
네.
일단.
자, 숫자
그리고 뒤에 있는
어, 나이스.
역전입니다.
문도 뒤에 있는
아, 문도
다 빠졌기 때문에 이거 페이커가
문도 뒤에 있는
미쳤네.
드리블할 수 있지 않나요?
문도. 근데 문도가 일단
어?
네.
페이커?
이 나라를 잡을 수가 있나요?
야, 야, 문도 잡으면?
자, 커즈까지만.
때려봐.
어, 그리고 막아주면서
아,
커즈 한번.
우와!
문도도 많이 세요.
아, 야, 안 죽는다.
아, 이 덩치들.
족됐다.
문도도
아니
이 덩치들.
많이 셉니다. 문도도.
좀 많이 센데요?
와,
야, 너 체력이라도 아, 다시
그러니까요.
진짜 괴물이다.
원위치.
와.
그래서 결국 리필해 올 거고
맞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땡땡하게 올 수 있겠네요.
애니비아도 리필해 옵니다. 어?
예.
이거 조금 더 봐야 돼.
자, 이 차전.
예.
자, 용은 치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오브젝트는 안 뺏기긴 하.
네,
야, 캔트, 캔트,
어,
칼리스타가
캔트! 나이스!
아,
와!
일단 먹어주긴 했는데.
먹었어요. 먹은 펜터.
일단 먹게 먹었는데 이게 저기 상황
캔트 잡아!
펜터.
씨!
엮였어요.
어 그리고
살았어요.
초기 안.
아무튼
커즈가 달라붙어서 오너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오너 기장이 안 달.
야, 야, 뒤에, 뒤에 가시야!
오너도 체력 관리가 잘 안 되긴 합니다. 어 오른쪽
네, 박과영씨 위에
야, 오케이.
사실
그럼
반응 했고.
어 먹고
강타는요, 강타는요.
야, 먹었어!
먹고 오너 넘어왔어요. 그리고 구마유시가 넘어가서 이거
나이스!
죽고
마무리 쳤는데요.
구마유시가 계속 때리는 구도가
와,
끝까지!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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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ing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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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
구마유시!
kiting. 그리고 가운데 무대도
아, 디원.
티오가 나이스!
잉 무대도 너무 껴있어요.
와, 진짜.
채워.
와, 예.
같이 이용해가지고 강타 싸움 한번 보자라는 생각이거든요, 케이티.
그 트런들 궁 빠져가지고
원래 강타 싸움 커즈 어디 가서 안
예.
말랑말랑하다.
어 그라가스가 또 어그로 끄는 중.
밀리거든요. 네, 맞아줬고요.
도란 잘해주고 있고요.
그라가스가 어그로 끄는 중.
그라가스.
예.
그라가스 단단하긴 하거든요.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그나마 kiting을
구마유시, 구마유시,
오, 예.
버텨보나요?
구마유시가 또
구마유시, 구마유시,
네.
근데 폭탄 목걸이 달고 이거 앞으로 뚫어요, 지금
구마유시, 프리드!
와, 또 점핑,
구마유시가.
아,
구마유시, 구마유시!
점핑 또 그냥 뭐
아우, 비디디까지 잡아줍니다.
구마유시! 나이스!
티원.
디원.
자, 뭔가 시도는 했습니다만 자, 오너가 앞장서고
그냥 뭐
아니 일단 그
있고요.
어쩔 수 없.
레벨이 아 그리고 레벨 꼈어요
아, 자, 벽,
페이커!
아,
벽, 벽.
나이스, 점멸 뺐고요.
내가 아 이거 소중한 전멸인데.
그런데 벽
에라이.
그래서 와!
야, 잠깐만!
대박.
케이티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근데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될지.
근데 이거 레나타가 뒤에 있기 때문에 한 번 수비 되지
오,
이게
않을까요?
와, 진짜 깜짝이야.
연계가 안 돼요.
네, 아,
네.
연계가 안 돼서 마무리가 안 되고요.
와, 비디디, 아, 놀랬다.
티원
아, 개 놀랬잖아.
와,
끝까지 가자.
나이스!
오 세트.
가자, 오세트.
아직 티원과 케이티 간의 이 통신사 대전의 서사는
오!
네.
한쪽으로 삼 대 일로 마무리 짓기 너무
이걸 풀깍
그렇습니다.
아쉽죠?
스토리가 긴데 페이지가 짧을 순 없죠.
가는구나.
십삼 년에도 그렇듯 이 둘의 대결은 오 세트까지 갔거든요.
아, 만 오천 원 차이 거의.
그렇습니다.
만 오천 원 차이.
넥서스를 깨면서 갑니다. 오 세트 최대.
쉐이쉐이야, 나이스!
자,
가는구나.
안 막았으니까 이거 오면 킬이다.
어? 예.
크랙 동선?
벌써 왔습니다. 대기 중 퍼펙트 이레비의 눈, 눈, 눈.
칼챔끼리는 먼저 풀어주는 쪽이 유리하죠?
자, 들어, 어, 네, 끌어, 끌어.
아 물론 빨리 진행해야겠죠?
아, 자, 뒤 노리고
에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그래서
있습니다.
아, 이 정도 피면 잡았어.
확실하게 빨리 잡자.
넌 죽었습니다.
점멸 아끼고 잡아볼까?
네.
나 죽었군요.
우와!
나이스, 좋았다.
넌,
이 정도 타이밍 때 이런 식의 변칙적인 가 멀어서 말씀하신 대로 버스트가
나이스! 일단,
예, 그 딴
네.
어,
일단 먹었, 먹었다.
좀 시간만 끌어주면 티원.
레오나가 연기 봐야 되겠죠?
먹고 싸움 빼, 빼, 빼도 돼?
아, 먹고 먹고 쫓아가자.
빼, 빼, 어, 어.
잘 나오면 네.
튕겼어요, 튕겼어. 상고 오지마,
오, 근데
어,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시간이 끄는 거 어, 피터, 피터, 피터!
어, 피터? 어, 피터 고마워!
어? 그냥 터졌고요?
뭐야, 피터 뭐해?
그
어?
근데 이거
다음은요.
연유?
연결되면 이거 씨씨 이거
어, 피터 때문에 다 빨렸다!
네.
잡아, 잡아, 잡아!
대박인데요?
세주도 위험하죠?
나이스!
세주도
야,
예.
습니다.
어?
천천히 해봐!
성장수
이러면
천천히 해봐!
체력이 와,
반격가기 쪽에서
뒷각까지 뒷각!
그래서
야, 직스 잡아!
덮었어요.
이거 다 덮었고!
그렇죠.
제로 차단.
나이스!
와, 와,
나이스!
네. 판테온 수호천사도 있고
이거 판테온이 먼저 뛸 것 같아요.
자, 도란
카밀 잘 진입하면 돼!
과감하게
진입.
뛰면서
일단 카밀이 한번
누구 쪽?
어, 안 좋은데?
들어오다 말았고요.
들어갔다가 어, 어
이거 처형
안 좋은데?
잠깐만요.
안 좋은데?
오,
어, 일단
잠깐만.
뛰면서
펀치인데요.
와!
혼자 들어갔어요.
어 그리고 아, 한번
싹수전사
이거 구마유시가 다 녹이는 그림인데요.
또 잡긴 했고요. 그렇죠. 아 물론 비디디 그래서 잡고
이겼다! 나이스!
또 가자 티원 벨트 스타
그래서 아 이거는
나이스!
잡고요.
진짜 순간 크레이지 데미지가 하고 이런 것까지도 생각하는 것
좋아!
예.
같은데
안전하게 해줄 수 있어?
비켜라.
어, 진짜.
이제 타워 다시 공략 중.
엄청 유리한 거 맞는데.
어떻게든 오 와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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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도란이 타워 쪽을 타워를 몇 개?
아니 근데
왜 그래? 왜 그래? 왜
아, 이거 피가
어
그래?
오,
네.
그냥 막
저갈 폭탄.
이뻤는데요.
아, 왜 그래?
어.
오!
근데 이런 액션을 라도
뭐야?
할 순 없어요.
먹, 먹고 싶을 텐데 바이게
텔 타고 오면 돼.
아, 이게
이거 바이게 크거든요. 이거 바이게 이거 바이게 진짜 큰데
야야야야, 오, 구마유시.
네. 자,
카밀 와요.
어 네.
카미로입니다.
카밀 와요.
카밀 와요.
애매하게 진영 깨지면 케이티로서
가인
어.
역서 막을 수 있습니다.
나왔어.
전사 가지고 옵니다.
커즈 커즈 네.
허주리요.
가자!
살긴
어, 어,
어 그리고
살았고.
사각도도 잘 피했고.
어.
어 뒤에 비디디
자, 진입. 아이고, 돌아 한번
어, 어, 캐리어.
그리고 미포가 들어가서
근데 비디디!
파티요!
미포가 들어가서 아니
덮습니다.
비디디가!
야, 직스!
비디디
야,
미포가 왼쪽으로
위험.
스몰더 끝났어, 잡았어!
뚫었고요.
비디디 전사.
야, 끝났어! 나이스!
티원.
나이스!
대업적까지
끝났어! 끝내!
그렇죠.
이제 보이는데요.
탁 가면 끝나!
그렇습니다. 대역 달성 일보 직전입니다.
나이스!
십오 년 역사에 처음 있는
아니, 다 왔죠.
쓰리필!
일을 티원이 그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역사를 쓰는구나!
그렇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이제 내가 벽 깨는 건 상대편은 아무도 없습니다.
미쳤다!
수비 병력이 없어요.
와, 진짜.
예.
티원의 이 길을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와, 지워!
티원이 걸어가는 이 길을
케이티 고맙다! 젠지 떨궈줘서.
아, 진짜 본인들만 있습니다.
와.
도란 세계 최초 월드 우승 나도 반지 가질래.
돌아쳐줬어! 나이스! 와. 와, 쓰리필.
티원 진짜
티원의 이공이오 월즈 서사 첫날부터 경기한 티원, 첫날부터 공항빵.
와,
그런데 끝까지 살아남아서 본인들의 여섯 번째 소환사컵 그리고 연이어 이 세트.
맨 밑에서 시작해서 와, 결국 우승까지.
저희도 진짜 오랫동안 이런 선수와 팀을 봐왔지만
네.
아, 도란
보면서도 항상 놀랍습니다.
네,
정말 <laughs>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쉽게 피했습니다만 이 선수들이 빛나는 거는 케이티가 그만큼의 멋진 호응을 해주는 호적수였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명경기는 손뼉이 마주쳐야지만 그 소리가 나는 거잖아요.
티원 팬이란 게 너무 자랑스럽다.
케이티 로스터 잘 싸웠습니다.
네, 자, 삼 년 연속 월즈 우승.
가자! 아, 축하합니다. 진짜.
아, 이제 티원의 수식어가 티원의 앞에는
와.
네.
수식어 최고가 아니라 뭐 절대 뭐 이런 또 다른 수식어가 붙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감격스럽다. 와, 진짜.
뭐 신화라는 표현도 하셨고요.
와. 팔 년 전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붉은빛 하나가 세상을 홀로 밝혔습니다.
티오 아니 그 페이커 울었는데
공명의 출사표처럼 모든 것을 태워낸 왕자의 주인은 삼 년 연속 별의 왕관을 씁니다.
돌아 고생했다.
왕은 자신을 굳이 증명하려 들지 않습니다. 쓰리핏의 기록이 가슴에 새겨진 이 별들의 역사가 티원을
어떻게 보면 너도 주, 너가 주인공이다. 첫 우승. 이야.
<laughs> 네, 페이콜 하지 마요.
왕을 증명하니까요.
페이콜 하지 마요. 네, 그렇죠.
페이커 미쳤어 진짜.
와,
살아있는 역사.
<laughs>
대단합니다 진짜.
매번 들어도 얼마나 짜릿하겠습니까?
마구씨 홈 찾았구나.
아, 환하게 웃고 있는 케리아. 이제 네 차례야.
항상 시즌 중에는 불안할 때도 있고
케리아 역청계.
네.
정말 뭔가 이렇게 막 아쉬웠던 적이라든가 다양한 피드백을 받지만 참 귀신 같습니다.
네.
네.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래, 이런 압박감 많이 경험해봤잖아.
보면 볼수록 어떻게 이렇게 우상향이. 근데
네,
익숙하잖아.
왼쪽은 우하는 엄청 낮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뭐
좌하는
아, 진짜 미쳤다.
흔들림은 있지만
좌하는 예.
와, 진짜.
월즈의 티원은 다르다라는 말이 그